이쿼녹스 이브이가 인증을 끝내고 내년 초 국내에 출시될 전망이야. 이쿼녹스 이브이는 합리적인 가격의 전기차를 목표로 개발된 보급형 모델인데 과연 얼마에 나올지 궁금하네. 이쿼녹스 이브이는 지엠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어졌어. 예전에 미국에서 직접 봤는데 굉장히 신기한 차체 비율을 갖고 있더라고. 길이와 너비는 싼타페와 비슷한데 휠베이스는 팰리세이드보다 길었어. 높이는 투싼 정도고 국내 출시 모델에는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삼 점 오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는 백오십 킬로와트급 싱글 모터와 팔십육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탑재돼 배터리 제조사는 엘지 엔솔이야. 주행거리는 일 회 충전 시 사백팔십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어. 도심은 오백십구 킬로미터, 고속은 사백삼십구 킬로미터야. 아쉬운 점은 저온에서 겨우 이백삼십칠 킬로미터를 받았다는 거야. 상온 대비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이어서 보조금을 못 받을 수 있거든. 칠십 퍼센트를 넘겨야 보조금 대상에 포함돼. 가격 경쟁력을 위해서라도 쉐보레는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 같아. 재인증으로 저온 주행거리를 늘린 사례가 많은 만큼 불가능한 일은 아닐 거라 생각돼. 이쿼녹스 이브이는 최근 미국에서 모터와 상품성을 개선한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이 나오기도 했어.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천이십사 년형이 그대로 들어올 것 같아.